안녕하세요. 이룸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정관 계룡리슈빌 아파트 사십삼 평입니다. 사십 평대 방이 세 개로 되어 있어서 집이 전체적으로 널찍하고 거실은 이면창으로 되어 있어서 사계절 변화하는 좌광천을 볼 수 있답니다. 중심 상권과 학원이 밀집돼 있는 용수리 상권이 인접되어 있으며 초중고를 끼고 있는 입지 깡패라고 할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중다.
현관입니다. 신발장과 팬트리룸이 마주보고 있는 구조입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부스로 되어 있으며 욕조는 안방에 설치되어 있답니다. 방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방입니다. 방이 널찍하고 좌광천뷰를 보고 있답니다. 자녀방 두 곳 다 좌광천 같은 뷰를 보고 있어요. 두 번째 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정말 넓은 방입니다. 한쪽 벽에 붙박이장이 들어있음에도 방 사이즈 좋아요. 복도를 지나 안방으로 갈게요. 안방입니다. 영상으로도 넓은 게 보이실 텐데 실제로 보면 어마어마해요. 한쪽으로 파우더 공간과 드레스룸, 욕실이 모여 있어요.
드레스룸이 엄청 넓진 않은데 자녀방마다 붙박이장이 있어서 크게 아쉽진 않답니다. 욕조가 있는 안방 욕실입니다. 베란다입니다. 베란다도 넓지 안 넓은 게 없는 계룡리슈빌이네요. 거실을 지나 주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수납장과 아일랜드 식탁이 자리 잡고 있어요. 기역자 싱크대와 냉장고 자리가 있어요. 다용도실 앞쪽으로 수납장과 김치냉장고 자리가 있어요. 다용도실입니다. 거실입니다. 사십 평답게 정말 넓은 거실입니다.
사다.
타일과 이면창으로 더 넓어 보이네요. 이면창을 한번 보시면 다른 구조는 눈에 안 들어오신다는 분들이 많답니다. 넓은 거실 한번 쭉 보실게요. 한쪽은 학교를 보고 있고 다른 한쪽은 좌광천뷰를 보고 있답니다. 제가 봐도 살고 싶은 집이네요. 사십삼 평이 오 동으로 되어 있지만 지금 보고 계시는 백팔 동이 조용하고 유일하게 좌광천을 보고 있어서 로얄동이며 금액 또한 다른 동보다 차이가 난답니다. 거실에 숨어있는 팬트리 공간을 마지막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 이룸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좋은 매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매물 영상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정관 아파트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독하셔서 좋은 매물 먼저 선점하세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